Hi love, 지뉴예요. 여러분, 제가 또 들어왔습니다. It's me! 요즘 여러분 날씨 얼마나 추워요. 점점 더 추워지는 것 같아요, 날씨가. 제가 꾸미는 맛에 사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패션하고 뷰티를 더 좋아하는 것도 맞는데 이런 날씨에는 조금 멋을 내는데 한정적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사계절 중에 가장 멋을 안 내는 계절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옷도 두꺼워지니까 사람이 좀 굼뜨어지고, 그리고 추우니까 자꾸 우리도 어떻게 이불 밖이나 침대를 벗어나시나요? 저는 많이 안 벗어나거든요. 저는 맨날 침대에만 있기 때문에 <laughs> 추우니까 아무튼 웅크려야 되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좀 더 의욕이 줄어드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몇 가지 아이템을 이용해서 굉장히 센스 있고 세련돼 보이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겨울 악세사리 추천입니다. 자, 그럼 영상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총 다섯 개가 되는데요. 두 가지 부류로 나뉘어요. 모자류, 두 번째는 스카프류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짠! 여기 있는 이건데 너무나도 겨울의 클래식이죠. 비니입니다. 니트 소재로 된 저의 비니인데요. 이 비니는 겨울에 내가 봤을 때 판매 일 위일 것 같아. 진짜 뭐 거의 뭐 대부분 사람들이 겨울에는 비니는 하나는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비니는 아크니 스튜디오의 비니예요. 초록 색깔 비니고 이게 제가 산지 진짜 꽤 됐거든요. 이거 산지가 한 그래도 한 삼, 사 년은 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초록 색깔로 샀고, 그리고 그냥 여기 앞에 이렇게 아크니 스튜디오의 그 로고, 로고가 있는 이 친구가 있고, 아무래도 우리가 겨울이 되면 검정색, 회색 뭐 이렇게 조금 톤 다운된 컬러들을 옷은 많이 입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할 때 무조건 조금 튀는 컬러를 사라고 해요. 왜냐면 다 무채색인데 모자까지 굳이나 검정색을? 왜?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초록 컬러로 샀는데 그냥 스포티하게 입을 때 많이 입어요. 그리고 주로 이렇게 뭐라 그래요? 아시죠? 머리 안 감은 날. 두 번째 아이템은 제가 이번에 구매한 아이템이에요. 짠! 여기 보이는 이 아이템인데요. 자크뮈스의 아이템이고요. 이게 르밥 르밥 내부 bucket hat? 이런 소재가 소근하고 귀엽고 따뜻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죠. 겨울에는 이런 소재로 사는 게 훨씬 따뜻해 보이고 귀엽거든요. 제가 사실 이걸 살 때 뽀글이 hat이라고 있어요. 뽀글이로 된 소재의 hat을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미우미우에서 뽀글이 hat을 사려고 했던 모자가 바로 여기 있는 이거예요. 가격표를 보니까 백만 원 정도 하는 거야. 헉, 너무너무 깜짝 놀랐지. 이거는 살 수가 없어. 너무 비싸. 안 되겠어요. 뭐 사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 전에 제가 이 매장을 먼저 간 거예요. 그래서 이 매장에서 이걸 보고 바로 구매를 해버렸죠. 그리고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야, 뽀글이 너무 식상하대요. 겨울에 뽀글이 다 한대. 차라리 이게 더 낫다는 거예요. 유니크하고. 그래서 엄마 말 들어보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더라고요. 이게 오십육 사이즈, 오십팔 사이즈 두 개인데 저는 오십팔로 샀고요.
오팔로 산 이유가 이게 스트레치가 다 되지만 창이나 톡 눌러 쓰는 게 이게 저한테 더 귀엽게 맞더라고요. 이건 여러분이 가서 피팅을 해보고 나한테는 타이트하게 조금만 이렇게 귀엽게 쓰는 게 좋겠다, 아니면 약간 이렇게 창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덮는 느낌이 좋겠다 해가지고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아주 아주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제, 제가 알기로는 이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이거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제가 진짜 강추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살 수 있으면 꼭 샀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진짜 보는 사람마다 모자가 예쁘다는 말을 다 들었어요. 이거 쓰는 날 그 누구한테도 모자가 너무 귀엽다, 모자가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너무 예쁜 모자를 쓰고 오셨네요, 고객님? 이런 말을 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 모자는 여러분이 한번 피팅을 해보시고 예쁘면 어울리면 구매를 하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삼십오만 원 주고 샀는데 삼십오만 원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이 친구가. 자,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여기 있는 이 모자입니다. 짠! 겨울에 너무 클래식이죠? 베렛. 베레모라고 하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미우미우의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산지 진짜 오래됐어요. 왜냐면 제가 이거 뉴욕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 모자를 쓰면 진짜 파리에 있는 사람 같아요. 약간 파리 느낌? 여러분 아시죠? 파리? 파리스? 예쁘게 지금 거, 카메라 앞이라서 예쁘게 서지가 않네? 희한하네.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저는. 이렇게 쓰거든요, 여러분. 어머, 머리가 왜 이렇게 앞머리가, 앞머리가 나왔네요. 이렇게 쓰는 모자인데 제가 이 모자도 겨울에 한 번씩 꼭 쓰거든요. 이게 이렇게 쓰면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또 베레모 하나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비니나 bucket hat보다는 사실 쓸모없는 모자예요, 베레모는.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는 만약에 여러분이 아 모자를 진짜 겨울에 한번 포인트로 하는데 두루두루 잘 쓰고 싶어요 하면 일 위는 이거 추천드리고요. 이 위는 bucket hat을 추천드려요. 사실 이거는 조금 어... 차려입거나 이럴 때 쓰지 데일리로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모자라고 할 수 있죠, 베레모. 하지만 포인트로 되기엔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베레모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이 좀 약간 저는 꾸미는 거 좋아하고 꾸미는 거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하면 저는 무조건 베레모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미우미우 건데 아주 아주 예뻐요. 이거 저 진짜 겨울 모자가 그래도 꽤 있기 때문에 뭐 다 한 번씩 쓸 수는 없어요, 겨울에. 근데 그래도 이 모자는 매년 겨울에 한 번씩은 꼭 쓰는 모자인 것 같아요. 컬러도 딱 크리스마스 느낌이어가지고 겨울에는 꼭 한 번씩 쓰게 되는 모자랍니다, 여러분. 예쁜가요? 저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 짠! 이건 헬렌 카민스키라는 브랜드의 모자예요. 헬렌 카민스키는 호주에서 아주 아주 유명한 브랜드인데 여러분이 뭐 패션 브랜드 했을 때 호주를 쉽게 떠올리진 않잖아요. 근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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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 유명한, 제 기준에서는 하이엔드 모자 브랜드는 딱 두 브랜드예요. 헬렌카민스키, 하나는 메종 미셸. 메종 미셸은 앞에 메종에서 들었다시피 파리 브랜드입니다. 메종이 들어가면 무조건 파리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메종 미셸 모자도 제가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handcraft 이런 거 너무 디테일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메종 미셸 모자는 없어요. 왜냐면 비싸서 못 샀거든요. 근데 제가 이 모자는 이번에 제가 구매했거든요. 헬렌카민스키. 이건 당연히 다 핸드메이드고요. 맨 처음에 이게 탄생하게 된 게 되게 재밌는 일화인데요. 헬렌카민스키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호주 분이에요. 호주의 태양이 너무 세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식들한테 씌워주려고 호주 태양을 피하라고 본인이 직접 손으로 밀짚 모자를 만들었었어요. 그 밀짚 모자를 그 애들이 썼었던 거지. 제가 알기로는 그 모자를 그 모자 매장에서 이렇게 놓고 간 거야. 나도 이렇게 놓고 왔는데 이게 팔린 거예요. 이건 이분이 그냥 만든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지금은 미국에 있는 그 브랜드가 인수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헬렌 카민스키는 그렇게 정통이 있는 모자인데 겨울에는 이 에타라는 모자가 정말 예쁘고요. 여름에는 이렇게 밀짚 모자가 진짜 진짜 예뻐요. 저도 하나 가지고 있긴 한데 이 모자는 진짜 딱 쓰면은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우아함의 끝판왕이라는 단어가 딱 맞을 것 같아요. 이 동그란 쉐입이 너무 예쁜 모자이기 때문에 보관을 할 때 이렇게 해서도 안 돼요. 무조건 뒤집어서 해야 해요, 이건. 왜냐면 이 동그란 쉐입이 망가지면 이건 예쁜 모자가 아니에요. 이 동그란 쉐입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조건 이렇게 놔둬야 하고요. 그리고 저는 블랙 컬러를 샀어요. 블랙이 무난하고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 이것도 사이즈가 미디움하고 라지가 있는데 전 라지를 구매했어요. 왜냐면 이 모자는 이렇게 푹 눌렀어야지 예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 아무리 라지라고 해도 이 안에 이렇게 그 조절하는 끈이 있어요. 그래서 조절하는 끈을 이렇게 쫙 잡아당기면 여기가 부분이 타이트해져요. 그래서 꽉 잡아주기 때문에 굳이 이게 벗겨질까 봐서 미디움을 사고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때 그 매장 직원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도 라지 사이즈를 더 많이 팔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브랜드의 특성상 푹 눌러쓰고 조금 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려면 좀 큰 사이즈가 예뻐서 대부분 다 라지 사이즈를 피팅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아니나 다를까 미디움하고 라지를 다 써봤는데 라지에 이런 창이 조금 더 긴 거나 푹 눌러 쓰는 느낌이 저한테도 더 예쁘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내가 너무 머리통이 작아가지고 소두여가지고 안 되겠다면 미디움을 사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장에 가서 피팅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여담인데 이게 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갤러리 백화점에는 일 년에 두 번 피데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분들 모아놓고 이렇게 쇼핑할 수 있는 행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데, 저희 엄마가 진짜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뭐냐면 십일월에 이 모자 없으면 갤러리 백화점 출입 금지잖아. 그 정도로 제 나이 또래 아니면 서른 정도 되시는 약간 나이의 분들이 이 모자를 다 쓰고 와요. 진짜 왠지 모르겠는데 오, 요번에도 회색 컬러도 보고 핑크 컬러도 보고 초록색깔 컬러도 보고 깔별로 에스컬레이터도 쓰고 있고 어디 앉아있을 때도 다, 다 이 모자를 진짜 많이 쓰고 오신 거예요. 근데 저도 이번에 드디어 갖게 돼서 너무너무 좋답니다. 사실 저는 이게 제형이 제 거는 울 펠트인데 토끼털로 살까 이걸 살까 하는데 그 매장 직원분이 아, 토끼털은 이제 이번 년까지만 나오고 다음 년부터는 생산을 하지 않는데요. 왜냐면 animal rights, environment friendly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토끼털 그래서 구매할까 했는데 아니 그냥 거기 매장 직원분이 아 강력 추천으로 그냥 클래식을 미시길래 오케이 그럼 클래식으로 살게요 해가지고 사게 된 저의 모자 끝판왕 헬렌 카민스키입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예쁜가요? <laughs> 자 여러분, 그래서 저의 네 가지 모자를 구경을 같이 하셨는데 아까 전 스카프도 하나 추천하겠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입니다. 따란! 컬러가 미친 듯이 예쁜 저의 에르메스 스카프예요. 이 스카프도 제가 산지 조금 오래됐어요. 어, 뉴욕에서 구매를 했고요. 오렌지 박스는 진짜 모든 여자를 설레게 하죠. 특유의 그 오렌지를 담은 에르메스의 스카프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겨울 액세서리는 튀는 컬러를 구매하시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무채색이니까 그냥 포인트가 진짜 잘 되거든요. 이 스카프는 아무데나 하고 다녀도 돼요. 뭐 내가 원피스를 입었어, 샤랄라 원피스를 입었는데 거기에다가도 해도 되고요. 내가 청바지에다가 그냥 위에다가 뭐, 뭐 터틀넥 입었어. 근데 그 위에다 해도 되고 이 컬러의 이 스카프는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요. 제가 아주 매년 잘 쓰고 있거든요. 컬러 때문에 저는 구매를 했어요, 사실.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프린지 디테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냥 딱 기본이에요. 사실 기본 스카프인데 단지 단지 뭐가 다르냐? 단지 에르메스일 뿐이다. 그냥 기본 스카프인데 단지 에르메스일 뿐인 거예요. 근데 저는 컬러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추천을 하고 싶고 그냥 이런 스카프는 사실 여러분 하나 있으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겨울에 포인트로 아무데나 툭, 탁, 탁 하면서 약간 꾸안꾸 느낌도 줄 수 있으면 사기 때문에 스카프 추천해달라 하면 저는 무조건 이거 추천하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가격이죠. 가격이 비싸답니다. 이거 백 몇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가격 빼고는 모든 부분에서 아주 좋아요. 저는 명품을 좋아하는 게 물론 어, I'm paying for the name, obviously. 그러니까 paying for the name을 하긴 하는데 어, 이 컬러가 아무리 제가 다른 데 브랜드 찾아다녀도 이런 컬러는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이 한번 오렌지를 제가 좋아한다 하면 에르메스에 가서 이걸 한번 고려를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나마 한번 해보는 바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다섯 가지 아이템을 보여드리면서 겨울에 그냥 아이템 하나로 세련돼 보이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여러분이 이 영상을 진짜 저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어링 뭐 조그만한 거 아무리 뭐 반클리프 똑 뭐 아니면 샤넬 똑 해도 모자 추워가지고 모자 눌렀으면 또 다 가려지지? 반클리프, 샤넬, 루이비통보다 이렇게 뭔가 하나로 포인트로 딱딱딱 겨울에 뭔가 티피오를 맞춰서 하는 게 훨씬 더 사람이 세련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여러 가지 꿀팁을 좀 드렸는데 이번 영상을 조금 더 여러분이 유익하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음.